우리 유튜브 구독자가 생겼잖아.
위스키 올려주면 올려주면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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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내가 필름을 바꿨거든? 엄청 깨끗하게 보인다.
응.
엄청 잘생기게 나와. 준씨가.
훔치지 마요.
왜? 진짜 엄청 잘생기게 나와. 엄청 샤프하게 나오는데?
저 원래 샤프해요. 그런 편이에요, 저는.
샤프하게.
원래 샤프한 편이에요. 구독, 구독자 생겼다고 지금 그런 거예요?
어, 구독자 생겼으니까 우리의 근황을 보여줘야 되니까.
우리 근황은 뭐 로스니 H.
응?